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에이스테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단기간에 무려 네 거래일 만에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모멘텀과 함께 저점 대비 고점 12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실 차트를 넓게 보면 알수 있다시피 우리의 에이스테크 정말 오랫동안 주가가 흘러내렸거든요. 거의 1년, 거의 2년 가까이 주가가 무너져 내리다가 저점 매집, 거래량이 대량으로 들어와 주면서 단기간에 어마어마한 급등 모멘텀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심지어 1년 차트로 봤을 때 지금 이 친구는 매물 때저항선에 정말 많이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악성 매물이 깔려 있는 가격 구간이 많다는 거거든요. 왜? 오랫동안 떨어졌으니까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악성 매물이 잔뜩 쌓여 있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장대 양봉의 열기가 식을 생각을 하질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이 궁금하신 건 사실 명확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얼마나 더 들고 있어도 되지? 내가 어디에서 수익 실현을 딱 해야 후회가 없을까? 혹은 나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 그러니까 여러분이 궁금해하실만한 급등 차트에 따른 대응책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총정리 브리핑 드릴게요. 차트 시나리오부터 목표가, 손절가, 단기간에 여러분이 빠르게 치고 빠질 수 있는 전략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거든요. 가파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가파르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저는 정말 큰거안 바래요. 여러분이 막 엄청나게 큰 돈을 벌면 좋지만. 제가 바라는 것딱 하나는 그겁니다. 물리지 마세요. 이런 차트는 물리는 게 진짜 낭패거든요. 그것만큼은 피하기 위해서 제가 전략 공유해 드린다 생각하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추천주 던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자주 찾아와 주시는 분들, 매번 시청해 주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매달 어, 제 영상을 찾아와 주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추천주 하나씩 쏴 드리는 거 아시죠? 말 그대로 개나 소다 다 돈을 버는 국장 황금기입니다. 자, 이럴 때 아니 지금 코스피 코스닥 다 엄청나게 올라간다는데 남들 다 국장하면서. 전혀 없는 수익을 본다는데, 어, 나는 별로 체감이 안 된다 싶으신 분들, 그건 종목 픽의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한 효자주 하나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번 연도 내내 1월부터 지금 10월까지, 지난 10월까지 저한테 매달 추천 종목 받아가 보신 분을 아실 거예요. 단한 번도 손실 드린 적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큼은 약속 드릴게요. 새룡 매집주 공략 전문가이니만큼 추천주. 지금부터 바로 쏴 드릴 거고요. 자, 제가 드리는 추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무제표 당연히 건실해야죠. 실적 탄탄하고 장사 잘 되는 종목 골라서 기업 골라서 드리고요. 세력 수급 유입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무리 장사가 잘 되고 사업 재료가 좋고 테마가 좋아도 세력이 등한시하는 종목이면. 크게 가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수급 요이 확실하게 체크를 해드리고요. 차트 지표 상승 추자 잘 잡혀 있는지, 캔들 차트를 지지해주는 이평선이 우상향하고 있는지 모두 분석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섹터, 사업 재료 지금 현재 시장에서 미래 가치가 확실한지에 대해서도 당연히 체크해드리고요. 자, 사실 이런 이슈들을 여러분이 다 알고 있어요. 이런 종목에 투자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도 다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2,000개가 넘는 그 종목 중에서 이네 가지의 조건을 부합하는 종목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모른다는 게 문제죠. 이런 종목에 투자해야 한다는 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종목명이 무엇이냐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갈피를 못 잡는 거죠. 자, 제가 확실하게 길잡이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제가 지난 추천주를 수익률 한번 좀 체크를 해드릴게요. 어, 일단은 어, 지난 5개월, 5개월 동안의 어, 추천주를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건데 먼저 sk 이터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6월 추천주였거든요. 자, 이게 SK 이터닉스 차트인데 SK 이터닉스 6월 상승 모멘텀 보세요. 제가 이 친구를 6월 초에 매수 시점을 잡아드리면서 무려 6월 한 달간 저점 대비 고점 수익률이 50%가 넘어갔습니다. 6월 한달 동안 정말 짭짤하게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7월 추천주는 강원에너지였어요. 딱 보이시죠? 7월 차트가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는 점. 물론 최근 들어서도 상승 모멘텀을 잘 가져가고 있지만 이 친구는 제가 7월 초에 진입을 해서 어, 고점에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해드린 종목이에요. 한달 동안, 한 달도 채안 되는 시간이죠. 어, 정말 단기간에 강원에너지는 큰 수익 많이 받습니다. 최소 100% 넘게 어, 수익을 본올 여름 최고의 효자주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8월 추천주는 원익 IPS였습니다. 이 친구는 심지어 지금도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고요. 아직까지 매도를 안한 상태거든요. 자, 제가 8월 초부터, 어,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 있습니다. 8월 초 진입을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실 거거든요. 저점 대비 지금 수익률이 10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8월달에 단기로만 수익을 보신 분들도 최소 40% 수익을 봤어요. 제가 원가 i p 에서 추천드리면서 목표가는 러프하게 드렸지만 상승 추세가 여전하니만큼 더 들고 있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매도하시는 거든 홀딩하시는 거든 자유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마 단기간에 그냥 치고 빠지신 분들 한40% 정도 수익 지금까지 인내심 있게 들고 계신 분들은 100%가 넘는 수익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제가 드리는 매도사인, 홀딩 사인에만 맞게 들고 계시면 수익률 높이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만큼 추천 종목에 자신이 있다는 점 어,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겠고요. 9월 추천주는 파이오링크였습니다 자이 친구는 9월에 저희가 진짜 한탕을 제대로 하고 나온 종목이라고 볼수 있어요 사실 9월 초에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고 나서 상승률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었어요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조금 오래 들고 있어야겠다 여러분한테도 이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들고 가셔야 될것 같아요 목표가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0월 진입 직전에 갑자기 급등 모멘텀을 그리면서 목표가를 완전히 상향 돌파했거든요 9월 내내 저와 함께 매집을 하신 분들, 단기간에 고점 대비했을 때는 70% 당장 1차 슈팅만 보더라도 36%가 넘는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파이오링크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천천히 수익률을 가져가려다가 급등 모멘텀으로 빠르게 치고 빠진 종목 중 하나라고 볼수 있고요 그만큼 그한달 진짜 우리 여러분과 바쁘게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당장 저번 달 가장 최근에 드린 추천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필 에너지입니다. 참고로 필 에너지는 아직까지 안 팔았거든요. 차트를 보면 알수 있다시피 자, 제가 진짜 종목픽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10월 초에 매수 사인 드리자마자 지금 계단식 상승 모멘텀으로 꾸준하게 차트 올리고 있고요. 제가 이 친구 목표가 18,000원 드렸거든요. 아직 멀었어요. 이 친구 아직까지 안 팔았어요. 자, 10월 추천주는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계단식 우상향 종목, 특히나 제가 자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수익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달 제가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저는 확실하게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만 드려요. 일단 올해 매달 드린 종목 중에는 손실 본 종목 하나도 없거든요? 제가 종목명만 띡 드리는 것도 아니고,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을 정말 명확하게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것만 잘 따라와 주시면 사실 웬만하면 손실 볼일 없습니다. 그만큼 제가 추천 종목에는 자신이 있다는 점. 한 달에 딱한 종목만 드리는 신중한 종목이기 때문에 특히나 제가 심혈을 기울여요. 그래서 수익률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고수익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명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 진입 가능 가격 구간을 꼼꼼하게 체크 드리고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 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사야 되지 팔아야 되지 그냥 종목명만 주면 뭐해 나 이거 어디서 사야 돼 어디서 팔아야 돼 갈팡질팡 하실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자 과연 이번 달 추천주는 무엇일지 심지어 지난달 10월달 종목도 아직 수익을 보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목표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11월 추천주 제가 진짜 산타랠리를 위해서 연말 산타랠리를 위해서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이니만큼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참고로 저번 달에 추천주 받아가신 분들 이번 달에 또 받아 가셔도 돼요. 매달 받아 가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이번 달 추천을 챙겨 가시고요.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에이스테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 기술주가 하반기 우리 국내 시장을 꽉 잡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3분기 들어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친구들이 자리를 잘 잡고 지금 추후에는 AI, 로봇, 기술주들 랠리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거든요. 통신 장비까지 지금 수혜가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미국 정부가 AI, 양자 컴퓨팅, 그리고 6G 분야에서 우리나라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협정을 맺을 예정이다라는 보도가 10월 말부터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죠. 게다가 이번 협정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에 맞춰서 서명이 될 예정이다 라고 밝혀진 바 있고요. 실제로 정상회담이 끝난 뒤로 기술주의 미래가치는 훨씬 더 높아지고 있어요. 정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내년 상반기까지도 지켜봐야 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스테크 6G 통신 구현에 필요한 장비를 개발 중에 있죠. 기지구가 안테나 시장에서 국내 1위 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향후 식스제 관련 협력 기대와 맞물리면서 주가가 간헐적으로 폭등하게 될 겁니다. 제가 왜 폭등이라고 말씀드리냐면 너무 오랫동안 주가가 떨어지면서 저평가 받았던 종목이에요. 거래량이 조금만 붙어져도 이만큼씩 올라가는 저평가주란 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차트 변동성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게 가파른 만큼 떨어지는 것도 가파를 거고요, 반등도 가파를 거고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분명히 좀 정신없는 차트가 이어질 거란 말이죠. 그런 차트 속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기민하게 치고 빠져야 하는지 차트 시나리오와 함께 목표가, 손절가, 구간별 가격 전략 짚어드리면서 여러분이 저점과 고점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점, 고점을 명확하게 파악해야 여러분이 매수해야 될때 매수할 수 있고 매도해야 될때 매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주식할 때 자꾸만 돈 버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꼭대기인 줄도 모르고 고점인 줄도 모르고 계속 사. 저점인 줄도 모르고 계속 팔아. 그러니까 매번 똑같은 실수 하시잖아요. 저는 제가 드린 자료를 여러분이 가지고 가서 여러분이 받아보시고 뭐 제가 드리는 자료만 있으면 여러분이 100%, 200%, 300% 수입보기 해드릴게요. 이런 허풍 떠는 거 아니에요. 다만 제가 딱 하나 정말 현실적으로 바라는 건 제가 드리는 이 전략집 하나를 가져감으로써 적어도 고점에서 물리고 손실보는 최악의 상황만큼은 여러분이 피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개인 투자자라고 해서 왜 맨날 외국인 기관 세력 뒤통수만 맞아야 돼요? 여러분이 똑똑하게 버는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개인 투자자로서 알아야 하는 투자 전략, 그 정보의 빈틈을 제가 채워드릴게요. 이 전략지 파일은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오신 김에 무료로 챙겨가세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나중에 꼭다 물리고 나서야 유유유 양비서님 저 어떡할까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다요? 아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을 때는 안 가져가시다가 꼭 뒤늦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죠. 제가 여러분에게 전략을 드릴 수 있을 때 여러분이 가져가는 것도 타이밍이거든요. 주식은 타이밍 싸움 이잖아 음 이번 기회에 부지런하게 전략 챙겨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자료 받아 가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띄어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 8110 7531. 여기로 종목명이랑 자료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만든 자료 PDF 파일, 투자 전략집, 무료로 제가 문자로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 자료가 궁금합니다. 저 양비서님 삼성전자 영상보건 문자 남겨드립니다. 한다면 삼성전자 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죠. 종목명을 같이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만 이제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종목, 어떤 영상을 보고 문자를 남겨주셨는지, 여러분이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 건지 바로 알려주셔야 제가 빠른 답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자료만 보내주시거나 종목명을 안 알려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의 자료를 보내드려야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료 요청 문자 남겨주실 때는 내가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지 양비서 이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010-8110. 7531. 여기로 종목명 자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이 종목 투자자로서 돈을 벌려면 반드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가격 전략과 투자 전략 깔끔히 정리한 PDF 파일 무료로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 자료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선물이라 생각하시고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료가 여러분에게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전문가의 시선에서 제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만든 자료니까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오시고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문자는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 바로바로 바로 칼답을 드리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밀릴 때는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왜 답장 안 해주시나요? 저왜 자료 안 주시나요? 계속 문자를 남기면 순서가 계속해서 뒤로 밀려요. 제가 오신 시간 순서대로 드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종목명 자료 깔끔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답변드릴게요. 답장 바로바로 바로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